자, 이번에는 같은 방향으로 출발하는 문제야. 자, 문제를 봐보자. 승준이와 유나가 달리기를 하는데 여기서부터 달리기를 해. 승준이는 출발 지점에서 일 초에 팔 미터로 뛰고 유나는 승준이보다 사십 미터 앞에서 초속 육 미터로 동시에 출발을 했어. 그럼 여기가 출발점인데 여기가 종착점이야. 종착점인데 그런데 여기 얘가 두 사람이 만난대. 어, 그럼 여기를 만나는 점, 여기가 출발하는 점, 이렇게 해봐봐. 그럼 먼저 누가? 승준이가 여기서 출발을 해. 승준. 승준이가 출발하는 것이고, 이때 승준의 속력은 얼마다? 팔 미터다. 일 초에. 그런데 사십 미터 앞에서 유나가 출발을 해. 여기가 유나가 출발을 해. 유나. 이 거리는 몇 거리 차이야? 사십 미터 차이야. 그러면 유나는, 유나의, 유나는 초속 육 미터라겠어. 육 미터의 속력이야.
네.
출발은 동시에 출발했어. 두 사람이 여기서 만난대. 만난대. 그러면은 만날 때까지 승준이가 달린 거리를 X라고 해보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면 X라고 그랬으니까 승준이가 달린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면은 유나가 달린 거리는 뭐가 되겠어? 전체 X에서 사십 미터 덜 달렸겠지.
네.
자, 시간은 똑같고, 시간은 동시에 출발해서 동시에 만났으니까 이동한 시간은 똑같다 이 말이야. 유나가 달린 거리는 Y라고 했을 때 엑스와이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구하라고 그랬네. Y라고 안 해도 상관이 없는데. 자, Y는 뭐라고 할 수 있어? 식은 Y는 X 빼기 사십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유나가 달린 거리를 Y라고 한다면 Y는 뭐?
Y
Y는 X 빼기 사십 이렇게 하면 되고, Y는 X 빼기 사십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겠어? 이때 속력, 시간은 같겠지. 둘이 추-, 동시에 출발해서 동시에 만났으니까. 그럼 승준이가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은 얼마? 승준이가 걸린 시간. 시간은 뭘로 표시해야 된다겠어?
X.
거리를!
속력 곱하기 시간.
아이씨.
거리를.
시간은 거리를 뭘로 나누라고 이 새끼야.
속력, 속력. 예. 아, 아니 쌤이 거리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팔분의 얼마가 되는 것이야? X가 되겠지.
네.
승준이가 이동하는, 만날 때까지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으로 표현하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그것하고 유나, 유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린 시간이 똑같겠지.
네.
뭐?
육분의
육분의 y 또는 육분의 x 빼기 사십. 아니면 육, 이것이 육분의 y니까 육분의 y 해도 돼. 육분의 y 해도 돼. 답은 몇 번? 오 번이 되는 것이야.
쌤. 근데.